함께 시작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방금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을 보고 나온 또봄톡입니다. 그럼 따끈따끈한 스포 영상 풀어볼까요? 먼저 예고편 영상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깜찍한 얼굴을 한 톰 홀랜드가 엔드게임을 안 본 사람은 예고편도 보지 말라고 하는데요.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즐기시는 데는 네버, 전혀 상관없으니까요. 재미나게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영화는 닉 퓨리가 멕시코에서 일어난 태풍 현장의 이상징후를 발견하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조사를 하던 중 엘리멘터스를 만나게 되고 이를 물리치는 벡을 마주하게 되죠. 장면이 바뀌면서 I Will Always Love You 라는 곡과 함께 아이언맨을 비롯한 어벤져스를 추모하는 교내 방송이 나오는데요. 워낙 유명한 곡이기도 하지만 전 세계의 보디가드 역할을 했던 어벤져를 추모하는 곡으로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장면에서 약간 울컥했네요. 피터는 10대 청소년답게 이성에 눈을 뜨고 있었습니다. 수학여행에서 MJ에게 고백할 계획을 세우느라 여념이 없는데요. 한편으로는 피터의 정체를 알게 된 숙모와 스파이더맨의 자격으로 자선 행사에 참가하기도 하는데 이 행사는 타노스의 핑거 스냅으로부터 되돌아온 사람들인 블립을 위한 행사입니다. 여기서 기자들이 아이언맨의 후계자로 스파이더맨을 거론하자 엄청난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지나친 기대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시죠? 받은 기대만큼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커집니다.
또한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그리고 그 결과는 실패할 확률이 손톱만큼이라도 있는 도전은 아예 하지 않는 거죠. 영웅이 되기보다는 동네에 좋은 이웃으로 남고 싶은 피터는 닉 퓨리의 전화를 씹을 정도로 대담한 10대이기도 하지만 닉 퓨리의 잔소리에 속상해하는 감수성 높은 10대이기도 하죠. 더군다나 지금은 아버지 같았던 토니도 곁에 없으니까요. 사실 닉 퓨리가 피터의 단짝 친구 네드에게 마취총까지 쏴가면서 친히 피터를 찾은 이유는 토니의 유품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요거, 토니의 선글라스죠. 어우, 간지 좀 나는데요. 명품인가요? 네, 이 선글라스는 그냥 선글라스가 아닙니다. 토니 스타크의 집약된 기술이 모여져 있는 선글라스인데요. 인공위성을 통한 전 세계의 정보 해킹과 드론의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어마무시한 기능을 가진 인공지능 비서 이디스와 접속할 수 있는 선글라스였던 겁니다. 토니의 유품을 받았을 때 피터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토니가 나한테 유품을 남겼다면 어떨까요? 밀려드는 감동과 함께 부담감도 느끼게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닐까요? 정말로 아이언맨의 후계자가 되어야 하니까요. 이 영화는 딱 한마디로 스파이더맨의 성장기라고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10대 소년으로서의 스파이더맨의 이성과의 관계라든지 감수성, 도전에 대한 두려움, 미래에 대한 선택, 이런 것들이 잘 녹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관람 연령이 12세인 만큼 10대 청소년들도 많이 공감할 것 같네요. 피터가 진로 고민을 하는 사이에 등장하는 뉴페이스가 있죠. 바로 멕시코에서 닉 퓨리를 만난 벡입니다. 닉 퓨리에게 좋은 인상을 주었듯이 스파이더맨과도 인상적인 첫 만남을 갖게 되는데요. 하필이면 닉 퓨리의 전화까지 씹고 떠난 수학여행지인 베니스에 엘리멘털스가 나타나고 스파이더맨은 벡을 돕게 됩니다. 그리고 벡의 영웅다운 진면목을 보게 되죠. 마치 아이언맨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요. 미스테리오의 활약으로 엘리멘털스가 해결되고 또다시 스파이더맨은 닉 퓨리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때 정식으로 벡을 소개받게 됩니다. 멀티버스를 통해 이곳으로 왔다는 벡의 뻥뻥뻥이오를 아주 진지하게 믿으면서요. 그럼에도 피터는 여전히 차세대 영웅의 자리를 덥석 받을 수는 없습니다. 사생활 보호와 친구, 학교 생활 등을 이유로요. 닉 퓨리는 이러한 피터의 고충을 인정하는 듯 보였지만 사실은 부처님 손바닥 안에 손오공처럼 수학여행 일정 자체를 엘리멘털스 출몰 지역으로 바꿨고요. 스파이더맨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스텔스 슈즈를 입게 합니다. 마지막 엘리멘털스와의 결전도 무난하게 미스테리오와 스파이더맨이 힘을 합쳐서 승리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네드가 또 한 건 하죠. <laughs> 네, 스파이더맨의 별명을 나이트 몽키스로 지어줍니다. 역시 손오공 맞네요. 마지막 엘리멘털스까지 처리를 했으니 승리를 자축하자며 미스테리오가 스파이더맨을 바에 데려가는데요. 여기에서 미스테리오가 스파이더맨에게 넌 뭘 하고 싶냐고 묻자 순진한 우리의 10대 피터는 참 해맑게 대답합니다. 10대로서의 꿈을요. 이런 말을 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자신은 차세대 영웅이 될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미스테리오에게 스타크의 안경을 넘겨줍니다. 안경을 넘겨주는 장면에서 좀 찜찜하긴 했어요. 끝나자마자 미스테리오의 본색이 드러납니다.
미스테리오의 목적은 세계평화? 지구평화? 이딴 거 아니죠. 바로 안경에 있었습니다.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에서는 집 떠나면 개고생! 이라는 한국 속담에 딱 맞는 피터의 상황들이 나오는데요. 일단 피터에게는 적이 너무 많습니다. 첫 번째, MJ를 사이에 둔 라이벌, 외모만 훈남인 찌질이, 바로 얘요. 그리고 두 번째, 연기력은 정말 쩌는 연기력 갑 미스테리오. 실제로 미스테리오 역할을 맡은 제이크 질렌할은 연기파 배우로 유명하죠. 그리고 세 번째, 토니 스타크. 토니의 안경이 미스테리오에게 넘어감으로써 토니 스타크가 개발한 기술 집약의 무기 이디스와 스파이더맨은 싸워야만 하는 거죠. 어찌 보면 아이언맨을 뛰어넘기 위해서 통과해야 하는 마지막 관문처럼 보입니다. 증강현실로 피터의 눈을 속이는 미스테리오의 현란함은 마치 이소룡 영화의 한 장면을 연상시키는데요. 오로지 동물적인 감각, 본능, 촉으로 이것을 이겨냅니다. 이런 촉은 사실 이소룡 같은 절대 고수에게나 있는 거 아닌가요? 이를 통과함으로써 진정한 히어로로 한 발짝 더 다가서게 되고요. 더불어 토니 스타크의 이디스를 되찾음으로써 아이언맨의 후계자가 될 수 있음을 스스로 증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스파이더맨의 성장 영화라고 평가하고 싶은 겁니다. 여기까지가 히어로로서의 스파이더맨 이야기였다면 인간 피터로서의 이야기도 마무리 지어야겠죠. 피터는 MJ와 산전수전 수학여행을 겪으면서 연인 사이로 발전합니다. 어차피 정체도 탄로난 마당에 거미줄 드라이브도 하면서 데이트를 즐기죠. 첫 등장에서 다소 보이시한 매력을 풍겼던 MJ도 스파이더맨의 품에 안겨서 꺄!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건물 사이를 오갈 때는 귀여운 보호 본능까지 일으키네요. 마블 영화에서 쿠키를 빼면 안 되겠죠? MJ와의 거미줄 데이트가 끝나고 헤어지려는 순간 건물 전광판에서 미스테리오와 스파이더맨의 결전 장면이 악마의 편집을 거쳐서 나오게 됩니다. 순식간에 스파이더맨은 국민 나쁜 놈 아니죠. 전 세계 나쁜 놈 아닌가요? 전 우주 나쁜 놈? 뭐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더군다나 피터가 그토록 지키고 싶어 했던 사생활까지 까발려져서 개인정보법 뭐 이런 거랑은 아랑곳 없이 얼굴과 실명까지 공개가 되는데요. 피터의 반응은 메이 숙모의 이런 반응과 같을 수밖에 없겠죠.
첫 번째 쿠키가 나오고 무려 6분을 기다려서 남은 관객 2명인 상황에서 본 두 번째 쿠키 영상은 영화를 보는 내내 찜찜했던 이유를 한 번에 처리해주는데요. 닉 퓨리가 사실은 외계인이었던 거죠. 오, 쌈박한데요, 이거? 진짜 닉 퓨리는요, 외계에 있습니다. 잠깐의 가짜 휴가를 즐기고 열일하는 닉 퓨리가 조금 안쓰럽기도 했는데요. 여기까지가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의 스포 맛집 리뷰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Far From Home이라는 제목의 홈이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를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토니를 멀리 떠나보낸 스파이더맨의 좌충우돌 홀로서기 성장기를 담은 영화였는데 뒷감당이 조금 안 되는 쿠키 영상이 좀 너무한 감은 있었어요. 감히 스파이더맨의 다음 편을 예견한다면 New Sweet Home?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메이 숙모와 해피가 잘 되어서 스파이더맨에게 아빠 같은 어른 남자가 되어준다면 가능할 것 같죠? 해피는 토니에게도 충분히 조력자 역할을 해왔던 만큼 피터에게도 가능할 거라는 생각과 함께 마블에서의 스파이더맨 마지막 영화는 좀 해피하게 끝났으면 하는 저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도 더욱더 해피해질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제 방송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